도현이나 영훈이나 성빈이가 이제 저한테 기댈 곳이 없고 이제 자기만의 힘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니까 확실히 그 각자의 캐릭터 그리고 각자의 포지션 그리고 각자의 플레이가 확실히 더 윤곽이 드러나서 좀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자기가 맏형으로 대회를 하고 연습을 임하면서 확실히 이제 영훈이를 연습하는 거 봤지만 이제 영훈이도 리더십이 이제 분명히 또 강해졌고 내가 너희들이랑 얼마나 연습하고 대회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지 영훈이도 이제 느낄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네요. 저희 팀은 4인 체조로서 아이템 에이스는 딱히 없는 것 같고 최고의 하이브리드는 그래도 최영훈이 맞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영훈이가 아이템도 top tier지만 지금 저번 시즌부터 갑자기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스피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아이템 원래 워낙 잘하던 친구였으니까 영훈이가 아마 하이브리드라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해서 하이브리드라는 포지션을 주게 됐고 성빈이는 조금 확실히 달리는 거 좋아하고 타임 어택을 좀 많이 하고 지금은 내가 있을 때는 좀 뭔가 러너 느낌은 안 났지만 지금 확실히 러너 느낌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성빈이는 러너로 좀 주고 싶고 도현이는 확실히 자기의 플레이가 러너 위주가 아닌 미들에서 흔들고 상대를 폭발시키는 작전을 좀 잘해주는 친구로서 도현이는 좀 sweeper 역할을 제가 좀 주었고요. 창현이도 영훈이랑 조금 느낌이 비슷해요. 아이템도 잘하고 스피드도 워낙 또 잘하지만 그래도 아이템의 비중보다는 스피드의 비중이 더 크기 때문에 조금 스피드 에이스라고 하기에는 조금 창현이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전 팀에서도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제가 선수 생활할 때도 창현이를 상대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서 창현이에게는 부담이 될 수도 있겠지만 스피드 에이스라는 포지션을 주고 싶습니다. 제가 없는 자리를 창현이, 도현이, 성빈이, 영훈이가 또 잘해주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저희 팀원들 많이 믿어주시고 저는 하던 대로 애들 그냥 눈초리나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선수 문호준이 아닌 감독 문호준으로서 꼭 여러분들에게 우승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한화생명e스포츠 카트라이더 팀 응원 많이 해주세요.